귀에서 들리는 기계음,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전자파 공격의 충격적인 진실. 귀에서 들리는 기계음 전자파 공격의 충격적인 진실. 최근 들어 귀에서 기계음이 들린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스트레스나 피로이겠지 하며 무시할 수 있지만 사실 더 심각한 원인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전자파 공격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당신도 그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전자파 공격에 의해 당신의 집, 당신의 일상에서. 전자파 공격은 특정한 장비나 장치를 통해 발생하는 인위적인 전자파로 주로 정신적 고통이나 신체적 불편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귀에서 들리는 기계음은 이러한 공격 방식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사례를 살펴보면 한 피해자는 강한 소음과 함께 귀에서 신호음이 들린다고 주장하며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이 피해자는 오랜 시간 동안 이 문제로 시달리며 결국 정신적 불안과 수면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다양한 연령대에서 심지어 어린이가 그렇게 고통받고 있을 수 있다는 점이 더욱 우려스럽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배후 사회적 혼란의 징후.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의 차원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주위의 사람들, 친구들, 심지어 가족까지도 이러한 조직의 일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음 속에서 죽어라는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상스러운 욕설을 듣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드문 일이 아닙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지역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이는 공원이나 거리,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휘말릴 수 있는 조직 스토킹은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피해자와 가해자가 알고도 모르는 사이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심리적, 신체적 피해 당신은 안전한가? 전자파 공격의 피해는 신체적, 심리적으로 무시할 수 없는 영향을 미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